유튜브로 욕먹었단 말이에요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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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저번에 빡, 빡빡이 되게 좀 뭐냐 뭐라 하더라?
야, 그거는 욕도 아니야.
아니야, 근데 유튜브 조회수 많이 올라요.
너, 너 마음에 상처받으면 형 옛날에 샷건 친 거 댓글 봐봐.
아, 상처받았어. 그럼 샷건맨이다.
그거는 욕도 아니야.
샷건
아니, 그거를 삼 년 동안 울어먹고 있어 애들이 진짜.
아직도 나와 아직.
왜 처음 본 사람은
어? 저 김동훈 선수 예전 샷건 친 사람 아니야? 이러면서 계속.
샷건 별명이 샷건맨이죠.
그게 지금 이미지 계속해 지금.
샷, 샷건이랑
지금까지 대회 딱 한 번 쳤는데.
씨, 아니, 씨.
<laughs> 딱 한 번 쳤는데.
한 번 하나 까샥 잘못하면 요거 잡히면 바로 뺀 해가지고.
어, 어, 그렇지. 근데 새로운 사람이 또 보면은 저 새끼 나쁜 새끼거든.
아, 힘들어요. 아.
오, 아직 못 보겠습니다 아직. 예, 그림 잡아주세요.
가지야, 가지야.
네, 어, 예, 팔꿈치 여기 패드 붙여주시고
상호야 조심해라. 준비해.
어우, 상호 표정 가오.
숄더 평행에 맞추시고 평행, 숄더
이거 안 찍어, 이거 찍고 있는
오,
평행.
거예요?
어, wrist, wrist, wrist. 조금만 더 여기서 움직이지 마세요.
아, 있구나.
Go!
오, 걸린다. 오, 오, 사, 상호 하나 막았고.
와!
와, 상호 더 붙여. 어깨 더 붙여. 끌고 와, 끌고 와.
아, 영재, 영재, 영재 일부러 여유?
백 프레스 뒤로 끌고 가야 돼.
와, 뭐.
와, 진짜.
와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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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 와, 명경이, 명경이 완전.
아니, 상호가 많이 세졌어 옛날보다.
와.
근데 옛날에 비해서 진짜 존나 세진 거지.
왜 이렇게 세졌어?
오른팔 하자, 오른팔.
나도 며칠 전에 몰라.